자, 안녕하세요. 자, 픽스타 아루입니다. 이제 두 번째 강승 잡는 영상인데요. 솔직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심한 강승은 아니고 어느 정도 때려볼 만한 강승인데, 보통 다리다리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일단 12회차 이상부터 나오면 진행을 하시고요. 다리다리 같은 경우에는 승률 90% 이상, 아니, 승률 90% 이상 10% 이하 이렇게 보시고 까시면 되는데, 제가 미리 조금 조사를 해왔어요. 좀 지켜봤어요. 지금 16회차인데 12회차에 들어와서 네 구간을 좀 지켜봤습니다. 그랬더니 줄수 기준 9패턴이 줄수 기준 9패턴이 방금 우출을 줬는데 우출을 또 틀렸더라고요. 맞나? 우출을 틀렸나? 우출을 틀렸나? 아닌가, 맞았나? 잠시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이게 무슨 말이면 일단은 제가 실벳을 하려고 20충을 해왔습니다. 자, 강승을 깔려면 강승 정도면 올인이 강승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남자답게 20만원, 자, 올인 한번 까보면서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줄수 기준 그 패턴을 보시면 얘가 픽을 주는데 얘 승률이 굉장히 낮더라고요. 자, 보시면 자, 12.5%죠. 이건 정피 까면 거의 먹습니다. 자, 우출. 자, 우출 17회차 우출 올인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노트북이 또 느린데, 자, 우출. 자, 맥스 한번 까봤고요. 제가 봤을 때, 자, 좀 제가 구간을 보고 영상을 바로 키고 들어와서 좀 급한데, 일단은 왜 이걸 우출을 깠냐면, 자, 보통 승률이 5대5로 이렇게 맞춰지기 마련인데, 자, 얘 같은 거는 너무 낮죠. 자, 너무 낮기 때문에, 자, 지금 패도 보시면 엄청 많죠. 아, 우출을 또 줬었네요. 자, 패도 엄청 많고요. 자, 오늘 지금부터 들어왔는데 1회차부터 17회차까지 딱 두 번밖에 못 먹었습니다, 얘가. 자, 그러면 10% 미만이, 거의 10% 미만이죠. 이거는 12.5%면. 그렇기 때문에 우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지금 패턴도 아마 퐁당 패턴을 타고 있을 텐데, 자, 지금 패턴도 지금 좌출을 줬죠, 얘가. 근데 우출이 나올 확률이 퐁당이니까 굉장히 높죠. 그래서 저는 올인을 깠고요. 자, 우출 먹었네요. 17회차. 17회차 우출 올인 깠는데 먹었고요. 또 이어서 한번 좀 타볼게요. 이어서 한번 타보는데, 자, 강승은 어떻게 잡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종합 분석을 다 보세요. 저번에는 회차 분석을 알려드렸죠. 일단은 먹었습니다. 일단 먹었습니다. 강승. 자, 이것은 자, 이것은 하루에 한 번밖에 안 옵니다. 하루에 한 번밖에 안 오고, 12시 반 이상부터 오는 그런 종합분석의 승률 5대5로 맞춰지는 그런 거에서 나오는 픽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도중에 뭐 오후 한두 시에 탈 수 있는 게 아니라요. 12시 넘어가면서 구간이 바뀌면서 이렇게 초반에 승률이 맞춰질 수 있을 때 그때 타는 거기 때문에 이제 다리다리 같은 경우에는 12시 반부터 조금씩 구간을 확인하시면서 타시면 될 것 같고, 자, 사다리는 이제 다리다리 타다가 사다리 1시로 넘어가면서 사다리로 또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방금 얘도 지금 승률이 높죠. 보시면 홀짝 승률이 76%인데, 자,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네요. 이렇게. 자, 이런 거 좀 보시고 반픽을 초반에입니다. 초반에 까시는 거 12시 조금 넘어가서 뭐 1시, 12시에서 1시 사이에 그때 까시는 거지 무조건 까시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무조건 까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승률이 90% 이상, 10% 이하면 굉장히 베스트인데, 그에 접근해도 까셔도 돼요. 뭐 승률이 한 88%다, 아니면 승률이 뭐 한 12%, 13%다. 그러면 까셔도 됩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자, 여기도 솔직히 저는 지금 아예 일별 분석을 안 봤는데 종합 분석만 보고 가는데도 방금 저기선 7일차에서는 홀을 주고 여기선 짝을 줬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홀을 줬네요. 안 보고 가도 홀이 뜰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느리기 때문에 노트북이, 아, 홀이 안 뜰 것 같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자, 우사짝 먹었고요. 여기는 그냥 4줄 한번 꺾어 보셔도 되고 3줄 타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4줄 타는 게 가장 예쁘죠. 자, 종합분석 아까 줄수 패턴 9패턴인데 여기 한번 더 한번 까볼게요. 자, 20줄로 얼마나 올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줄수 패턴 9패턴인데 보통 이렇게 맞고 나서 대부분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틀리면 여기에 강승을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좌추를 줬는데 뭐 떴는지 한번 볼게요. 자, 뭐 떴는지 한번 볼게요. 아씨, 좌추 떴네. 아, 한번 더 갈 걸 그랬네요. 좌삼자. 자, 그럼 얘가 승률이 더 높아졌죠. 이러면 버립니다, 여러분들. 네, 이러면 버려요, 그냥. 많이 맞았다고 생각하고 버리고요. 지금이 12시 54분인데 사다리로 충분히 넘어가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우사무를 줬는데 자, 퐁당을 계속 탈 것인지 안 탈 것인지 그걸 결정하는 거네요. 뭐 타봐도 되고 안 타봐도 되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세 줄이 미친 척하고 세 개까지 더 내려오면 장풍일 가능성이 충분히 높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무출까지 한번 더 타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사다리 한번 보겠습니다. 사다리. 사다리는 지금 10회차 진행 중이네요. 10회차. 아직 얼마 안 나왔죠. 10회차 진행 중인데 지금 이제 11회차까지 나왔네요. 11회차까지 나왔고, 자, 종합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다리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홀짝 27%죠. 이것도 괜찮은 승률입니다. 이것도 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괜찮은 승률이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자, 30일 보면, 자, 얘가 72%죠. 얘가 연승을 달리고 있네요. 이것도 한번 반픽으로 눈여겨보실만 합니다. 얘도 자삼짝. 자, 180일 좋네요. 별로 아직까지는 별로 구간이 제대로 안 나왔어요. 자, 패스하고요. 자, 패턴 종합 분석을 눌러보시면 여기에도 또 똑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홀짝, 줄수, 출발 다 있고요. 자, 승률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건 그냥 패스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죠. 자, 이거 적어 놓습니다. 자, 사다리. 자, 홀짝. 홀짝 기준. 자, 홀짝 기준이고요. 자, 11패턴. 자, 적어 놓고요. 자, 12패턴 또 놓겠습니다. 자, 좌출 좋네요. 얘가 뭘 줬죠? 뭘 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좌사울 또 볼게요. 8패턴. 자, 여기도 좀 높은데 다 좌출을 주고 있네요. 사다리는 지금 굉장히 높죠. 여기도 눈여겨볼 만은 한데 아직까지는 80% 이상이 아니니까 아직까지는 그냥 한번 볼만은 합니다. 별로 없네요. 다 줄수로 가겠습니다. 줄수로. 줄수도 별로 없고요. 자, 여기 또 하나 떴네요. 줄수 기준 8패턴. 자, 또 하나 떴죠. 자, 연승이 어마어마한데, 자, 이 연승이 어디까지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줄수 기준. 자, 얘네는, 자, 좌출을 줬고, 자, 얘네는 4줄을 줬습니다.
와, 여기도 좋네요. 11, 18%네요. 18%. 자, 9패턴. 뭘 줬죠? 좌출을 줬네요. 제가 봤을 때 좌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제가 봤을 때 좌출 깔만합니다. 충분히. 자, 여기 또 좋죠? 와, 좌출. 좌출 강승 같네요. 10패턴. 좌출. 자, 그만 보겠습니다. 일단 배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사다리 배다신가? 1분 30초인데 그림을 아예 안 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다리 좌출. 아, 안 갈게요. 한 턴만 볼게요. 한 턴만 볼게요. 좌출이 안 뜰 수도 있기 때문에 한 턴만 보겠습니다. 좌삼을 줬는데 좌삼이 뜰 것 같긴 합니다. 패턴상으로는. 너무 급하게 배팅하면 여러분, 제가 방금 다리다리 우출 max 깐 거는 그 전에 제가 회차를 조금 보고 왔기 때문에 max를 깐 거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회차를 아예 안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막 들어왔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흥분해서 자, max 까다가 돈 다 잃습니다. 자, 조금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좌출 주고 좌출 주고 얘도 좌출 주고 했기 때문에 자, 4줄 주고 했는데, 자, 3줄 뜨고, 자, 우사물 뜨면 굉장히 좋아지죠. 우사물 뜨면. 네. 자, 좌출만 안 뜨면 됩니다. 좌출만. 제가 봤을 때 좌출 안 뜰 것 같은데, 우출 뜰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우출 뜰 것 같습니다. 5분이라 좀 기네요. 강승 영상인데. 자, 바로 볼게요, 그냥. 자, 우출 떴네요. 자, 여기도, 얘는 승률이 높았던 놈인데, 자, 나가리가 됐죠. 이러면 얘 지워야 됩니다. 자, 우출 떴으니까 또 한번 가볼게요. 자, 패턴 종합 분석 들어가셔서, 자, 줄수 기준이었죠. 홀짝 기준, 일단 홀짝 기준 11패턴부터 볼게요. 나가리가 됐네요, 얘가. 자, 우출이 떴기 때문에 얘가 나가리가 됐습니다. 지우겠습니다. 승률이 낮아졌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요. 자, 줄수 기준 볼게요. 자, 8패턴 4줄인데 얘도 아마 나가리가 됐을 거예요.
가슴이 아프네요. 얘도 나가리가 됐습니다. 우사몰이 떠서 얘도 나가리가 됐네요. 자, 그러면 저희에겐 이 두 개가 남았죠. 자, 9패턴과 10패턴. 자, 9패턴. 자, 우사짝 줬고요. 10패턴 한번 볼게요. 뭐 줬는지. 자, 좌사울 줬습니다. 자, 개땡큐입니다, 여러분들. 자, 하나는 우출 주고 하나는 좌출을 줬습니다. 자, 저희는 그럼 기다렸다가 먹어도 되고, 여기서 까고 먹어도 되고, 자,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솔직히 우출이 떠도 이상하지 않고 좌출이 하나 떠도 이상하지 않은 그림이죠. 자, 그러기 때문에 저희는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되죠. 자, 한 턴만 기다릴게요. 한 턴만 기다리면서 여기 소액 한번 제가 분석을 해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우사몰, 자, 좌사울, 자, 우사짝, 나가리네요. 자, 우사몰, 좌사울, 자, 우사짝, 자, 우사짝 두 개. 보통 여기도 우사짝 많이 주는데, 자, 우사짝 3개. 자, 우사짝 기준으로 분석하면서 회차 분석 한 번만 보겠습니다. 회차 분석 한 번만 보겠습니다. 짝이 좀 몰리긴 했는데 이 정도면 몰린 거 아닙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우사짝 기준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좀 빡이네요. 자, 짝! 자, 네 줄. 솔직히 지금 그림에서는 저는 네 줄이 제일 좋아 보이고요. 솔직히 저는 이거 내리는 거, 솔직히 이거 꺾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네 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줄. 네 줄. 지금 39만원 있는데 어차피 자, max 칠 거니까 자, 네 줄에, 네 줄에 9만원 가보고요. 네 줄에 9만원 가보고요. 자, 먹으면 자, 그 다음 거에 max 한번 쳐볼게요. 못 먹어도 max, 먹어도 max입니다. 자, 네 줄 뜨길 기도하겠습니다.
찍어먹기 하시거나 강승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12시 넘어서 12시부터 1시 타임에서 이렇게 회차 분석, 종합 분석의 승률을 보시고, 자, 낮은 거 높은 거 골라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반픽, 정픽 까셔도 돼요. 까셔도 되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승률이 높거나 낮은 걸 까야지, 뭐 한 70%, 뭐 한 75%, 뭐 한 18% 이런데 뭐 정픽, 반픽 깠다가는 max로 깠다가는 한강 가시니까 또 그렇게 무식하게 까지 마시고, 제발 이 영상 보셨으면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좀 정상적으로 좀 까주세요. 네, 아시겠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네? 돈 소중하잖아요. 그렇죠? 네 줄이 떴으면 좋겠네요. 네 줄이 떴으면 좋겠고, 일단은 좌우추, 여기에서는 이 픽이 갈렸기 때문에, 좌우출로 갈렸기 때문에 다음 픽은 보고 거의 max로 한번 쳐볼게요. 저는 네 줄을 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줄 9만원. 자사올 적중했네요. 일단은 자사올 적중했고, 이러면 퐁당이 텄죠. 퐁당이 탔기 때문에 여기도 퐁당이라고 하나 생각하고, 아까 제가 체크했던은 줄수 9패턴과 자, 10패턴 한번 볼게요. 줄수 9패턴과 10패턴. 자, 10패턴에서 얘가 맞았네요. 좌출로. 얘는 좌출을 줬고요. 자, 얘는 좌출을 줬네요. 방금 근데 좌출이 떴죠. 꺾는 건 좀 그래요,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짝이 뜨고 세 줄이 뜨면 좌삼짝 가능성은 있는데, 솔직히 우출 가고 싶은데 회차 분석을 좀 보겠습니다. 좌출이 나올 확률이 있는지 없는지. 저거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조금 그런데, 네. 아니요. 자출 못 먹어도 안 까겠습니다. 이거는 자출 못 먹어도 안 까고요. 분석으로 한 번만 더 피 까볼게요. 자, 분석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여기 짝 보고 우사짝 생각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사짝 생각하면서 좌삼짝 하나. 좌출 좋네요. 갑자기 얘가 또 많이 틀리고 이래서 좌출 max 한번 까봐도 되나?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좌삼짝, 우사짝 승률 좋네요. 얘도 홀 한번 까봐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좌사 복사인가요?
자, 우사몰. 자, 우사짝을 생각하는데 전혀 우사짝은 안 나오고, 자, 이상한 것만 나오네요. 자, 우사짝 하나. 자, 좌삼짝. 기억이 안 나는데 뭘 줬죠? 자, 우사짝, 좌삼짝. 자, 개패네요. 자, 우사몰. 진짜 개패죠? 자, 이러면 그냥 촉으로 가야 됩니다. 촉으로 여러분들. <laughs> 자, 우사짝. 좌삼 우사 많이 줬는데, 좌삼 우사를 많이 줬는데, 저는 우사짝을 봤기 때문에 여기는 그러면 짝을 가겠습니다. 짝을. 짝을 가는 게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짝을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좌출이 뜬다고 하면, 자, 영상 그냥 심하게 칠게요. 죄송해요. 네. <laughs> 좌출이 뜬다고 하면, 자, 영상 심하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12만 5천원 가겠습니다. 12만 5,500원. 죄송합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좌출은 안 될 것 같아요. 좌출은 안 될 것 같고, 우출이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우출 하나 더 뜬다고 하면 좀 괜찮은데, 그러니까 자, 지금 이런데, 자, 여기서 우출이 하나 뜨고 우출이 이렇게 더 뜬다고 하면 괜찮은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렇게 좌출이 뭐 뜰 수는 있죠. 뜰 수는 있는데 일단은 퐁당 자체를 꺾는 걸 싫어해서 제가 꺾어도 저는 짝수에서 꺾습니다. 짝수에서 이렇게 짝수에서 많이 꺾지, 자, 홀수에서는 잘 안 꺾어요. 홀수에서는 잘 안 꺾어요. 보시면 이것도 보면 이렇게 짝수에서 많이 꺾였죠. 얘는 예외고, 얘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짝수에서 많이 꺾였기 때문에, 보통 짝수에서 많이 꺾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짝을 갖고요. 35만원 있는데, 일단은 좌출이 안 뜨길 기도하겠습니다. 좌출이 안 뜨길 기도하고 볼게요. 좌출이 안 뜨길 기도하고, 좌출이 안 뜨면 그 다음 픽은 맥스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 픽은 맥스 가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좌출을 줬는데 제가 봤을 때 좌출은 아닌 것 같아서, 뭐 좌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뜨면 영상 심하게 하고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보통 그림을 꺾는 그림을 저는 싫어해서 안 가기 때문에 좌출을 안 까겠습니다. 네.
여기 짝을 봤는데 한번 그냥 퐁당을 탈려나? 퐁당을 탈려나? 퐁당을 탈려나? 아니면 뭐가 나올까 한번 볼게요. 안 까길 잘했네요. 네, 우사짝이 나왔는데 우사짝 본 거 그대로 올킬은 일단 했네요. 자, 이러면 이제 진짜 max 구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max 구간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지금 20출로 시작했는데 벌써 60만원이죠. 대충 3배인데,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저는 우출을 주던 좌출을 주던 무조건 까겠습니다. 네, 우출을 주던 좌출을 주던 무조건 까고요. 얘를 한번 볼게요. 얘도 좀 낮기 때문에 얘 픽과 걔 픽이 일치하면 한번 가볼게요. 자, 얘는 좌삼짝을 줬네요. 자, 줄수 9패, 뭐야? 9패턴이야, 10패턴이야? 9패턴이네요. 자, 9패턴, 뭐야? 아, 줄수죠? 네, 죄송합니다. 9패턴. 아, 갈렸네요. 우출과 좌출. 자, 우출과 좌출이 갈렸는데, 그래도 저는, 네, 가겠습니다. 우삼을 보고 우출 max 한번 가겠습니다. 아, 우출 max는 좀 그렇고요, 여러분. 강승이라고 해도 본전 빼고 가겠습니다. 본전 빼고. 아, 좀 쫄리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진짜, 예, 그냥 저도 가배시면 max 까세요 하는데, 살짝만, 잠깐만 기회를 주세요. 좌출 뜨면 저 나가야 되니까. 아, 한 번은 봐줄 수 있잖아요. 네. 제가 꺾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가겠습니다. 우출. 네. 남자답게. 아, 오늘 어차피 많이 땄으니까. 자, max 갔습니다. 자, max 갔고요. 자, 지금 3연승 중인데 이 기세를 이어서, 자, 20출 110 마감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자, 저는 근데 자신 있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 우출 max. 자, 자신 있습니다. 제 분석에 자신 있기 때문에 두 번 다 max를 쳤고요. 안 뜨면 어쩔 수 없죠. 근데 뜰 겁니다. 네.
미리 보기를, 아니, 자, 기다리기 지루하신 분들은, 자, 동영상 사다리 같은 경우는 그냥 앞으로 넘기셔도 돼요. 자, 우출 max 깠는데 우출 제발 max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역시 다리다리 하다가 사다리 하니까 시간이 진짜 안 가네요. 와, 맞겠죠? 네, 맞을 겁니다. 자, 맞을 거고요. 저는 자신 있고요. 네, 자신 있고요. 자, 더 이상 틀릴 자신이 없습니다. 저는 제발, 제발 우출 떠줘. 진짜. 자, 우출. 자, 진짜. 자, 여기서 50만원 날리면 진짜 허무하니까. 자, 한 번만 떠줘. 졸라 쫄리네요, 여러분들. 사다리 이 맛에 하죠. 네, 쫄리는 맛에 하죠. 네. 좌출 뜨면 샷건 치고 가겠습니다. 자, 우출 제발. 아하! Yes! 네, 여러분들 보셨죠? 강승 100%인 거. 자, 여기 또 먹었습니다. 자, 쫄렸는데, 자, 역시 아루 강승은 여지 없죠. 자, 강승 잡는 법, 자, 보여드렸습니다. 아, 솔직히 진짜 좀 쫄리긴 했는데, 자, 먹었죠, 여러분들. 아, 20% 된, 아, 뭐야, 맞아? 자, 줄수 9패턴. 자, 깔끔하게 우출 잘 찍어 먹었습니다. 자, 강승 두 번째로 잡는 방법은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자, 저는 훈훈하게 오늘 자, 20출 백신 마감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뭐 지금 여기 좌삼짝 개꿀 구간 같은데, 자, 그래도 그만 타겠습니다. 좌삼짝 개꿀 구간 같아도. 박수 칠 때 떠나란 말이죠, 여러분. 사다리, 영상 참고하시는 분들 보시면 회차 분석으로, 저번에는 회차 분석으로 강승 잡는 법 알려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종합 분석으로 강승 잡는 법 보여드렸습니다. 자, 종합 분석으로 강승 잡는 법은 이렇게, 자, 하루 중에 이렇게 12시 넘어서 12시 반 정도부터 다리다리 시작되고요. 12시 반부터 이렇게 시작돼서 다리다리 타다가 저처럼 1시 넘으면 바로 사다리로 넘어와서 사다리 강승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조금 좀 자극적이게 베팅을 했는데 굳이 이렇게 max로 안 치셔도 돼요. max로 안 치셔도 되고요. 물론 많이 딸라면 당연히 max를 치는 게 맞죠. 물론 뭐 도박이 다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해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뭐 중승 정도 잡으셔가지고 가진 금액이 뭐 한 4분의 1, 3분의 1 정도 까셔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승률이 80% 이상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80% 이상은 나온다고 생각하고, 픽서 중에 저처럼 이렇게 승률로 강승을 잡는 놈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 데이터로 강승을 잡는 놈들은 별로 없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투자해볼 만도 저는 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투자해볼 만도 생각하고요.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뭐 앞에 톡디 내용 톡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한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지금 이제 1시가 넘었는데, 자, 늦은 시간인데 오늘 하루 영상, 오늘 영상이 아니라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자, 영상 언제나 시청해 주시는 분들 조회수 올라가는 거 보면 항상 뿌듯합니다. 자, 연락해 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다 소중한 분들이니까, 최대한 진실성 있게, 예, 진실성 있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 자, 언제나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